Good morning. 자, 지금 현재 시간이 오전 6시 50분이에요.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느냐, 그 주인집 식구들한테 아침밥을 좀 만들어 주려고 지금 일어났습니다. 아유, 촌놈들 서울까지 상경했으면 밥이라도 잘 챙겨 먹어야지. 자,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토스트를 만들어 먹을 겁니다. 네가 제일 부지런하구나 이 집에서. 너에게 사료를 주마. 아! 시리얼 맛이네, 시리얼. 자, 일단은 토스트 만들 재료들을 좀 파밍을 해볼게요. 자, 마요네즈, 케찹, 빠다, 계란, 에그 타르트. 오늘 16일인데 지금 유통기한이 하루가 지났거든요. 조지야, 유통기한 지난 건 먹어도 되겠지? 음식물 처리해주는 거잖아. 맛있네. 그러니까 생각보다 뭐 재료들이 웬만한 건 다 있더라고요. 뭐 치즈랑 양배추 뭐 이런 것만 좀 사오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얼른 가서 맛있는 토스트를 만들어주마.
끄덕. 여기서 딱 토스트 만들면은 출근길에 바로 딱 받아 먹을 수 있고 사이즈가 괜찮거든요. 신발장에서 만들어야겠다. <laughs> 끄덕. 자, 드디어 토스트 만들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. 짜잔! 자, 일단은 원래 여기 있던 문짝을 뗐어요. <laughs> 문짝이 있으면 장사를 못하기 때문에. 그리고 20년 전통, 이건 원래 신장기업에도 다들 20년 전통 이렇게 쓰거든요. 그리고 이 뒤에서 이렇게 자그마한 주방에서 작업을 하면 됩니다. <laughs> 훈정이 형이 지금 바로 출근해야 된다 해가지고 빨리빨리 만들게요. 시간이 없어. 못 먹이고 보내면 오늘 새벽에 일어난 보람이 없단 말이야. 아, 죽인다 죽여. 속에 치즈도 지금쯤 다 녹았을걸요? 보이죠? 와, 죽인다. 포장지는 마땅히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요 공책으로 포장해야 돼요. <laughs>
왜?
토스트가 다 만들어졌어요.
돈 내야 되는 건 아니죠?
돈 안 내도 돼.
아, 진짜?
형 불쌍해서 만들어주는 거니까. <laughs> 자자자, 이거야.
공책인데.
<laughs> 맞아, 공책으로 포장했어.
이삭 토스트 사장님 일화 알아?
몰라.
지나가던 한 학생이 아주머니 여기다가 뭐 소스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해서 그것 때부터 대박이 난 거야.
아, 그래?
소스를 더 넣는 거야.
또 저번 회사처럼 잘리지 말고 성질 좀 죽여.
아니에요. 잘린 거 아니에요.
아유, 혜성이 이놈은 시간이 몇 시인데 씨, 아직까지. 야, 빨리 씻어.
아!
토스트 만들어줄게.
토스트?
어.
뭐야, 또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야?
아니야, 공짜로 줄 거야.
오.
빨리 가서 씻어.
오케이, 나 씻고 올게, 기다려.
좀 꼼꼼히 씻고.
닥쳐.
혜성이 토스트는 아까랑 조금 다르게 만들 거예요. 얘는 살이 좀 쪄가지고 요 사라다를 좀 많이 넣어가지고 만들어 줍시다. 튀기네!
자, 토스트 한번 줘봐. 백딱지가 등딱지에 붙었거든?
배딱지가 등딱지에 붙었다고? 임신했어?
꺼져.
니 거는 특별히 샐러드를 많이 넣은 토스트다.
맛있네.
니 입에 맛없는 게 있어?
아, 이거 진짜 맛있는데? 응.
황혜성에게 데일리 룩이란?
내 인생 같은 거지.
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야 이거?
옷을 입기 위해 난 태어났다.
눈 간지러울 때 긁을 수 있겠다. <laughs> 잘가.
나 간다.
가다가 또 길 잃지 말고.
끄덕
아침부터 일찍 일어나가지고 밥을 먹고 해야지. 지금 시간 몇 시야?
그렇지, 그렇지, 그거지.
요렇게 되는 거지.
그거야, 건우야. 알면서 왜 그렇게 실수를 하냐, 너. 그런 애가 아닌데.
그냥 해주는 대로 먹으면 안 돼?
아, 그거 내 거잖아.
아, 형 거였어?
어.
이때까지 포장지로 쓰고 있었는데? <laughs> 자, 완성!
예. 잘 먹겠습니다.
맛이 어떠냐 이놈아?
진짜 사 먹는 것 같아.
그래, 저 계란에 설탕을 때려 붓는 게 핵심이라고.
달달해. 너무 맛있어. 너 장사 잘하겠다.
난 장사 잘해. 어렸을 때 아빠랑 같이 수박 팔았어. 수박 사세요!
네, 지나가신 손님들, 수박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무조건 먹고 가시고요. 이것 때문에 너가.
형주는 형주만 해주면 돼. 딱 1인분 남았어, 재료가.
대충 먹었어.
그래?
내 거 하나 더 만들어.
그건 안 돼. 한 사람당 하나씩이야. 나도 하나밖에 안 먹었거든. 내 뚫어뻥이나 제자리에 갖다 놔.
끄덕
여보세요?
네.
형 언제 와? 왜 집에 없어? 일단 봐봐. 놀라지 마. 짜자잔!
야, 쌍놈아.
<laughs> 토스트 집을 하나 차렸어, 여기다가. 신발장에.
2시간 있다 갈 거거든?
어.
야, 근데 저 문이 안 열려 있잖아?
어.
진짜 너 이제 죽여버린다.
아, 무슨 소리야! 좋은 마음으로 한 건데.
아니, 진짜 밝히고 싶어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맞아.
<laughs> 일단은 제 집이 아니니까 치우긴 치울게요.
끄덕.
이건 절대로 쫄아서 치우는 게 아닙니다. 그냥 치우는 거예요. 치울 때가 됐으니까. <laughs> 자, 그럼 우리 주인집 식구들 맛있는 토스트도 이렇게 잘 만들어줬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